이정후가 앞선 타석에서 상대 투수 릭 마르티네즈의 위력적인 체인지업에 첫 타석에서 삼진을 당하자 어제에 이어 이정후가 부진한 타격을 보일 것이라는 먹구름이 드리워진 것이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정후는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서 릭 마르티네즈가 또다시 던진 체인지업을 받아치며 이 루타도 아닌 삼 루타를 만들어내자 이정후의 미친 타격에 상대 투수는 할 말을 잃고 넋이 나간 표정을 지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삼 루타를 만들어낸 비결은 이정후가 가진 바로 이 능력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이정후의 삼 루타를 분석해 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의 맹활약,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십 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오라클 파크에서 신시내티 레즈와 홈 삼 연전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 경기에 앞선 두 경기에서 자이언츠는 영 대 이, 영 대 일로 패하며 이번 경기에서도 만약 진다면 홈 경기에서 신시내티 레즈를 상대로 스윕을 당하게 됩니다. 이날 경기에 앞서 현지 중계진은 바람이 홈에서 볼 때 좌측에서 우측으로 분다고 말하면서 좌타자에게 굉장히 유리한 바람이라 이정후가 레즈와의 경기에서 일 차전 같은 타구를 날린다면 이번에는 바람의 손자가 바람의 도움을 받아 홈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정후는 이날 이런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일 회 말 투아웃의 타석에 들어섰지만 상대 투수 릭 마르티네즈의 체인지업에 헛스윙 삼진을 당해 많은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는데요. 자이언츠는 상대 투수의 구위에 눌려 이 회까지 끌려갔고 삼 회 초에 자이언츠의 선발 투수 벌랜더가 갑자기 제구 난조에 빠지면서 연이은 안타를 허용한 후 원아웃 상황에서 홈런성 타구를 허용하며 선제 실점을 당합니다. 신시내티는 만루를 만들고 타석에 들어선 델라 크루즈가 일루수 키를 넘기는 행운의 안타를 만들며 연이어 안타가 터지면서 순식간에 사 점을 달아나 삼 회 오 대 영까지 앞서 나가게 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삼 회 말 공격에서 무기력하게 물러나며 추격하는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해 이 경기를 지켜본 많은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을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삼 회 초에 오 점을 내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선발 투수 벌랜더는 사 회 초에 올라와 신시내티 레즈 타자들을 상대하며 다시 메이저리그 최고 투수의 면모를 되찾으며 마지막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사 회까지 상대 투수 릭 마르티네즈의 체인지업에 막혀 영의 행진을 이어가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선두타자가 볼 넷을 골라내며 노아웃 주자 일 루 찬스에서 이정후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는 역시 칠십팔 마일짜리 체인지업인데 이정후가 이것을 걷어냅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전문가들은 우완인 릭 마르티네즈의 저 체인지업을 왼손 타자들이 공략을 해야 한다. 이정후가 노아웃 주자 일 루 찬스에서 반드시 뭔가를 해주며 추격하는 득점을 만들어야 하는데 저 체인지업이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이 구째는 구십삼 마일짜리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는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온 것을 이정후가 정확하게 골라내며 팬들의 박수갈채를 받았지만 놀랍게도 완전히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진 이 공을 주심이 스트라이크로 선언하면서 이정후가 졸지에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 몰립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저런 황당한 판정에 이정후가 스트라이크 존이 흔들리게 되는 거 아니냐고 말하면서 어이가 없다. 노아웃 주자 일 루인데 투 스트라이크 노볼이라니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충격을 받았는데요. 릭 마르티네즈는 이날 경기에서 가장 자신 있는 체인지업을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벗어나게 던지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정확하게 맞춰 우측 외야 구석으로 보내면서 삼 루타를 만들어냅니다. 이정후의 삼 루타로 일 루 주자는 홈으로 들어오며 샌프란시스코는 귀중한 점수를 얻으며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가 허리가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공이 바깥쪽으로 많이 벗어난 상황이라고 말하면서 저걸 배트 중심에 맞춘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인데 순간적으로 팔목 힘으로 배트를 컨트롤해 삼 루타를 만들었다. 정말 대단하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후속 타자들의 안타 불발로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육 회 초를 샌프란시스코는 맞이합니다. 선두 타자로 이정후가 등장하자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은 이정후를 연호하며 답답한 상황을 타개해달라며 큰 목소리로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정후는 원 스트라이크 원 볼에서 아래쪽에 걸치는 팔십 마일짜리 체인지업을 받아쳐 일 루와 이 루를 가르는 안타를 만들어내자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은 열광의 도가니로 변하게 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가 만들어 놓은 노아웃 주자 일 루 찬스에서 후속 타자 두 명이 아웃돼버리면서 투아웃이 되자 홈팬들의 얼굴색은 싸늘하게 변하면서 이정후가 노아웃의 주자 일 루를 만들어줘도 주자를 못 불러들이는 거냐. 정말 한심하다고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팬들의 지적을 의식이라도 한 듯 샌프란시스코는 후속 타자가 이 루타를 터뜨리면서 이정후는 미친 주루 실력으로 삼 루까지 도달했고 무리해서 홈으로는 파고들지 않았습니다. 결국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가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하면서 미친 안타들이 터지면서 육 회에만 무려 오 점을 획득, 신시내티 레즈를 육 대 오까지 추격하며 경기가 어찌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칠 회 말 이정후는 또다시 샌프란시스코의 공격을 이끄는 선두타자로 들어서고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은 육 회의 뜨거웠던 공격을 기억하며 이정후가 또다시 뭔가를 해주길 기대하며 그의 이름을 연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듯 이정후는 원볼 상황에서 가운데서 떨어지는 팔십일 마일짜리 스위퍼를 그대로 받아쳐 우측 깊숙한 곳으로 공을 보내 결국 이 루타를 만들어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의 타격감이 좋다는 것이 바로 저런 모습이라고 말하면서 타순이 거듭될수록 이정후는 상대 투수들이 자신을 상대하는 전략에 맞춰 타격 타이밍과 자세를 미세하게 바꿔나가는데 워낙 배트에 정확하게 맞추는 능력이 좋다 보니 연이은 삼진이라던가 슬럼프가 길지 않다. 정말 대단한 선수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이정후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말하면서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에서 일 루타, 이 루타, 그리고 삼 루타까지 쳤으니 홈런만 치면 사이클링 히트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하지만 이정후의 이런 맹타에도 불구하고 후속 타자들의 안타가 이어지지 않아 득점으로는 이어지지 못했지만 팔 회 말 샌프란시스코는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육 대 육 동점이 된 상황에서 구 회 말 두 번째 타자로 이정후가 등장하자 샌프란시스코 홈팬들은 난리가 난 상황이 되는데요. 이정후는 구 회 말 선두 타자로 들어온 이정후는 원볼 상황에서 구십오 마일짜리 포심 패스트볼을 그대로 받아쳐 좌중간을 가르는 장타성 타구를 만들었지만 이것을 상대의 호수비에 막히면서 아쉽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는 후속 타자가 투런포를 작렬시키며 경기를 팔 대 육으로 뒤집어 결국 승리를 거두어 이 연패를 끊는 귀중한 승리를 얻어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는 이날 무려 삼 안타 중에 두 개의 안타가 이 루타와 삼 루타로 샌프란시스코의 답답했던 공격을 홀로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가 공격에 물꼬를 트지 않았다면 절대 이길 수 없었던 경기라고 말하며 샌프란시스코가 이정후에서 일천억을 넘게 투자한 이유가 증명되고 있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